닫힌 구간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의 치역에 속하는 모든 정수의 개수 물어봤으니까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죠. 자, 에프엑스 그래프 그리기 위해서 에프엑스식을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에프엑스는 극한으로 정의된 함수인데, 자, 봐봐. 자, 이렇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심플하게 좀 만들어 보자고. xn승 플러스 일이고요. 분자에 요 놈은 이 곱하기 xn승 곱하기 x의 일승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분해시키면 이엑스 곱하기 xn승 이렇게 만들 수 있겠지. 이렇게 더하기 삼 엑스제곱 이렇게 이렇게 만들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래서 에프엑스는 요 상태고요. 자, 따라서 에프엑스는 범위에 따라서 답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자, 적어볼게요. 에프엑스는 일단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는 크고 x가 일보다 작을 때 얘는 그렇죠. x자리에 이걸 대입하면 x의 n승이 지금 n이 무한대로 갈 때 음, n이 지금 지수에 있잖아. 요게 등비수열이 되는데 어, 공비가 되죠. 밑에 있는 이 x 공비가 지금 보다시피 마이너스 삼분의 이와 일 사이에 있으면 요 놈은 n이 무한대로 가면 뭐가 됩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 n승의 값이 다 영이 되는 거죠. 영으로 수렴하는 거죠. 맞지? 그래서 요 부분이 영이 되기 때문에 그쵸? 왜 됩니까? 요렇게 영이 되니까 사라지고 영이 되니까 사라지고 곱하는 하나 삼 엑스 제곱이죠. 여기는 삼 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그리라는 뜻이야. 이렇게. 그다음에 x가 일일 때는 x 일일 때는 x 일을 대입하면 되잖아. x 일을 대입하면 자, 에프엑스 자리에 엑스 일 대입하면 분모는 이가 되고요. 분모는 이가 되고 엑스 일 대입하면 엑스 일 대입하면 이 더하기 삼이 되니까 이분의 오가 되겠죠. 이분의 오 이렇게 됩니다. 자, x가 일보다 클 때는 자, 요 부분은 뭐가 되는 거야? 공비가 일보다 크기 때문에 무한대로 발산하잖아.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될 것이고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요게 최고차항 계수가 될 건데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무한대분의 무한대라서 답은 이엑스만 남죠. 이렇게 되는 거지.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답이 확실하게 드러나겠죠. 자, 그려볼게. 마이너스 삼분의 이부터 해가지고 어디 일까지 그림 그릴 것인데 좀 이따 칠까? 이렇게. 자, 마이너스 삼분의 에서 일까지는 이차함수 그래프야. 원점 지나고 이차함수. 일 넘으면 얼마야? 삼이죠. 이렇게. 일 콤마 삼이 지나고 그래프를 그려보면 그래프 잘 그리나 모르겠다. 이런 이차함수 그래프도 그리지. 맞지? 자, 삼분의 일을 대입하면 구분의 사, 삼분의 사, 일 점 얼마 될까? 이렇게 좀 되나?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네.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요게 지금 얼마예요? 요 부분이 삼이죠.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서 일까지 요래 그림 그릴 것이고, 이게 빵뽕 이러겠네. 이렇게. x 일일 때는 이분의 오야. 이분의 이 점 오니까 요보다는 좀 더 밑에 있는 거잖아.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클 때는 이엑스야. 이엑스니까 x 일일 때 이가 될 것이고, 여기 좀 지나겠네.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일보다 클 때니까 기울기가 어디까지야? 삼까지죠. 삼까지. 삼까지니까 몇좀 어딘가에 삼 있겠지. 음. 삼을 집어넣으면 육이 될 것이고, 육, 육이 됩니까? 이렇게 해서 직선이 그려지겠습니다. 이런 직선이 되겠죠. 이렇게. 이차함수니까 이게 육이 되겠지. 이게 지금 삼, 육이 되는 거야. 뭐 이렇게 쌤 그림 잘 못 그렸지만 치역의 치역은 y값이잖아. y값 범위가 어디 되죠? 치역은 영보다는 최소값이 영이죠. 영보다는 크나 같고요. Y가 제일 클 때, 자, 봐봐. 영보다 크고 계속해서 연결되는 거죠. 지금 요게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을 대입했더니만 나오는 값이 구분의 사, 즉 삼분의 사, 일, 삼분의 사인데 어쨌든 오른쪽에 다 연결돼 있잖아. 연결돼 있고, 맞지? 여기 빵뽕이지만 여긴 값이 있고. 이해됩니까? 자, 계속해서 이렇게 연결되면서 어디까지 쭉 연결될 거니까 최대값이 육이네. 육까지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게 치역이 됩니다. 치역. 이게 치역이잖아. 그렇죠? 치역에 속하는 모든 정수의 개수니까 영 포함해서 육까지 일곱 개가 되겠습니다. 정수의 개수. 이 번이 되겠네.